지난해 9월에 일어난 류희림 위원장 관련 민원 사주 사건, 청부 민원 사건은 그 사실관계가 너무 명확하고 구조도 너무 쉽습니다. 류희림 위원장과 친인척 관계이거나 같이 일했던 지인 관계인 사람들 수십 명이 특정 시기에 한꺼번에 한 가지 비슷한 사안으로 방심위 민원을 신청한 거예요. 이상하잖아요. 사례를 하나 보겠습니다. 도대체 류희림 위원장은 어떻게 이런 자신의 지인 수십 명이 민원을 제기한 것을 몰랐을까? 지금 몰랐다고 우기니까. 자, 다 100배 양보해서 본인이 몰랐다고 칩시다. 그러면 내부에서 이런 친인척이 제기한 민원이 있으니 방심위원장은 이해충돌을 회피해야 한다라는 그런 내부 의견이 있어서 팀장을 통해서 보고가 이루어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해충돌을 회피하지 않고 류희림 위원장이 방심위 심의에 참석을 했어요. 그러면 이 내부 직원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래서 공익신고자를 보호하도록 하는 법제도를 대한민국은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이런 걸 알리라고, 내부 기관에도 알리고 또 권익위 등에도 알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청부 민원의 여러 사례 중에 한 가지만 대표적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경주 엑스포 관계자 류희림 지인입니다. 이 사람이 민원을 신청하면서 이렇게 적었어요. 지난 2022년 대선을 앞두고 물음표 오타가 찍힌 겁니다. 뉴스타파가 전 언론노조 위원장이었던 신학림 씨로부터 일방적인 어쩌고저쩌고 마치 사실인 양 보도한 데 대해 이 경주 엑스포 관계자랑 전혀 무관한 류희림 동생의 수련원 강사, 이 사람이 적어낸 민원 청구 내용 좀 보십시오. 얼마나 똑같은지. 이게 모르는 사람이 별도로 신청을 작성을 하는데 이렇게 동일할 수 있습니까? 둘은 로봇입니까? 지난 2022년 대선을 앞두고 물음표 오타까지 똑같아요. 노란색으로 지금 표기되고 있는 것이 똑같은 내용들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똑같이 쓰죠? 텔레파시가 통합니까? 이 경주엑스포 관계자랑 수련원 강사가 쌍둥이에요? 이런 증거들이 있는데도 경찰은 이 의혹을 파고들지 않고 신고자를 민원 제기자를 색출하겠다고 압수수색까지 해요? 윤창현 위원장께 여쭤보겠습니다.
네.
이 민원사주 의혹을 수사해달라고 언론노조가 고발했죠.
맞습니다.
언제입니까?
올해 1월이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예.
네, 지금 만 8달이 지났습니다.
예.
양천경찰서에서 수사하도록 돼 있죠.
그렇습니다.
수사는 어느 정도 이루어졌다고 알고 있습니까?
일단 저희가 고발인인데 8개월이 지난 지금 시점까지 고발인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네.
저는
압수수색은 당연히 없었겠네요.
당연히 없었습니다. 예.
류희림 위원장의 휴대폰만 압수해도 사실관계 규명할 수 있습니다. 이걸 안 하는 경찰이 신고인 찾겠다고 지금 압수수색을 실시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김준희 지부장님께 여쭤보겠습니다. 방송통신심의위원회 임직원 행동강령에 보면 지금 제가 모두에 설명드렸던 이런 민원사주와 같은 이런 의심스러운 사례가 발견이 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덮어야 됩니까?
공익신고자 보호법에 공직자는 공익침해 행위를 발견했을 때 공익신고할 의무가 있습니다.
네, 방심위 임직원 행동강령에 임직원의 위반 사실을 알게 된 사람은 권익위 등에 구체적으로 신고하도록 규정되어 있는 것도 사실이죠.
네.
그리고 지금 우리 김준희 지부장 말씀대로 법이 이 신고자를 보호하도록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공익신고자 보호법에 보면 누구든지 공익신고자 등에게 공익신고 등을 이유로 불이익 조치를 하여서는 아니 된다라고 공익신고자 보호법 15조에 누구든지 그러지 말라고 규정되어 있어요. 하물며 그 기관의 장이 고발을 했습니다. 사실입니까?
네.
네, 류희림 위원장이 방심위의 이름으로 이 신고자 색출해달라고 고발을 했어요. 맞죠?
네, 맞습니다.
이렇게 어떻게 보면 뭐 백보 양보해서 두 가지 사건이 지금 수사기관에 접수되어 있는 겁니다. 민원 사주의 의혹을 밝혀라. 또 정보를 유출한 책임자를 찾아라. 이 두 가지 사건이 있다고 치더라도 왜 경찰은 신고자 찾는 일만 하고 있냐는 거예요. 제 압수수색 진행된 상황 좀 여쭤보겠습니다. 김준희 지부장께요.
네.
9월 10일에 압수수색이 있었던 것으로 보도가 됐습니다.
네.
그 상황을 알고 계십니까?
9월 10일 아침 6시에서 7시 사이에 방심위 직원 3명의 주거지에 경찰들이 한 4명씩 찾아가서 압수수색 영장을 집행을 했고 핸드폰 압수를 했고요.
네.
뭐 집안에 뭐 다 열어보고 뭐 PC, 노트북 다 압수수색을 했고요.
예.
제가 좀 출근을 일찍 하는데 방심위 사무실에도 7시 조금 넘은 시각에 제가 세어본 것만 19명의 수사관들이 출동을 했습니다. 서초동에도 방심위 사무실이 있는데 거기도 7명이 갔다고 하고, 그래서 다 합하면은 그날 38명의 경찰 인력이 투입된 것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지난 1월에도 압수수색이 있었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때는 사무실 압수수색만 있었던 거죠?
네.
근데 이번에는 방심위 직원 3분의 자택 압수수색까지 진행됐다.
네.
네. 그러면 뭐 방심위 목동 사무실, 그리고 서초동, 그리고 방심위 직원 3분의 자택, 그럼 총 5곳에 대해서 동시다발적으로 압수수색이 이루어졌어요?
동시다발적으로, 그러니까 최소한 8장 이상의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받은 것으로 확인을 했고요.
네.
자택에 찾아간 경찰들은 사전에 뭐 출근 동선이나 시간들도 확인을 한 모양이에요. 그래서 집 앞에, 현관문 앞에 대기하고 있다가 출근하려고 문 열고 나오는데 바로 이제 영장을 집행을 했다고 들었습니다.
네. 혹시 그 류희림 위원장의 책임을 규명하기 위한 그런 목적은 없었습니까?
오로지 공익제보자 색출이 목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영장 보셨나요?
봤습니다.
거기에 그 개인정보 보호법 위반 혐의만 적시되어 있던가요?
네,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이런 누가 봐도 불공정한 수사, 공익신고자를 때려잡겠다고 경찰이 그냥 노골적으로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 저는 심각하게 의심하는 부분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권력 차원에서 뭔가가 작동해서 움직이고 있을 것이라는 그런 의심과 함께 류희림 위원장이 고발한 사건이기 때문에 류희림 위원장이 가지고 있는 검경 인맥을 통해서 뭔가 힘이 작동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런 의심도 하게 됩니다. PPT 보시겠습니다. 아시는 대로 류희림 위원장은 지금 이 정권 하에서 막강한 위세를 휘날리고 있는 법조 언론인 클럽 회장을 지낸 사람이에요. 그 류희림 위원장이 YTN의 고위 간부로 있던 시절에 형사사건 한 가지에 연루가 됩니다. 조금 전에 보신 이 화면은 그 사건이 공판이 진행 중인 그 시기에 2011년입니다. 그때 고가의 공연 티켓을 검찰총장, 당시 검찰총장 등 검찰 고위 관계자들에게 로비를 합니다. 티켓 로비라고 명명돼서 보도됐던 내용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사진이 김준규 검찰총장님께 이렇게 쓴 그대로입니다. 받는 사람을 김준규 검찰총장 등등 그 당시에 현직 고위 검찰 고위 간부들이에요. 누가 보냈습니까? 류희림 씨가 보냈습니다. 류희림 배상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 옆에 있는 편지글 보이시죠? 이건 편지 내용은 아닙니다.
이 전달자에게 잘 좀 부탁해 라고 적었습니다. 류희림 씨 친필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 적혀있는 정보를 주목해 봐 주십시오. PPT 넘겨주세요. 류희림 실장 관련 노종면 명예훼손 사건 2심 사건 번호, 담당 검사, 공판일까지 적어서 검찰총장 등에게 티켓 로비를 했던 사람입니다. 물불 안 가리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지금 진행되고 있는 서울경찰청의 수사가 어떤 힘이 작동돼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인지 심각히 우려되고 의심스럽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국회 차원의 청문회가 열려서 경찰 관계자들도 모두 증인으로 채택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저희가 지금 회의 자료에 없는 안건을 처리하고자 하는데 그 전에 한 가지 다 같이 확인하겠습니다. 그 기획조정실장 나와 계신가요? 네, 마이크 받으셨어요?
네, 받았습니다.
예. 저희가 증인의 범위를 마지막으로 확정하는 과정에서 오늘 왜 하필이면 4명만 나오셨어요? 왜 기획조정실장, 방송심의국장, 권익보호국장, 정책연구센터장 4명만 나오신 이유가 있습니까?
다른 분들은.
아니, 마이크 대고 말씀하세요.